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학교에서 이걸 만들었어요. Snowman이에요. Snowman. 안녕, 나는 여자 snowman이야. 얘는 이렇게 손, <laughs> 손같이 생겼지만 이거는 스카프예요. 십사 일 Monday예요. Red day라서 옷을 이렇게 입었어요. 드레스. 이쁜가요? 지금 오, 똑같은 건데. 네, 이게 나왔어요. 오. 십오 일이에요. 학교에서 산타 모자 쓰라고 해서 저는 이렇게 산타 모자를 했는데 이건 불빛 나는 건데 고장났어요. 어, 오늘은 십육 일이에요. 이게 있죠.
와우.
십칠 일이에요. 미니 에그.
사이즈를 보니까 맞네.
어, 우와, 진짜 예쁘다, 색깔이.
색깔이 뭐야? 가까이 됐다.
십팔 일이에요.
아, 또 선물도 해줬어요.
음, 진짜 커 보이는데.
음, 기네, 오늘 사이즈가. 오!
오, 여기 산타 들어있는 것처럼. 크리스마스가 칠 일 남았어요. 제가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럴 수 있을걸요. 초콜릿을 또 뜯어볼 건데 먼저 벽부터 볼래요? 짜잔, 우리가 꾸몄어요.
네.
선생님이 보내준 거였죠, 저번에?
음,
제가 만든 거, 이건 엄마가 만든 거. 아우!
음, 맛있겠구나.
뭐랑. <laughs> 초콜릿을 뜯어볼 건데
오늘이 며칠이죠?
시간을 봐야지. 그러니까 며칠인지 캘린더를 봐야지. 안 보면 안 되지. 이거?
이십. 어, 그거.
Yes, 큰 거네. 오, 맛있겠다. 거의 떨어질 뻔했네. 이십일 일이에요. 거의
우야.
똑같은 거. 이십이 일이에요. 음, 아몬드 맛 거. 이거
오, 나도 많이 뜯어서 이제 뭐가 있을지 딱 알겠다. 뱅글뱅글뱅.
이십삼 일이에요. 미니 에그예요. <gasps> 오랜만에 나오네요, 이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이에요. 하지만 오늘 저녁에 산타 할아버지가 온대요. <laughs> 네. 우와, 이거 나올 줄 알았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네.
진짜 기대돼요.
우와.
우와! 귀여워. 이거 보세요.
어디?
귀여워.
이게 뭔가요?
귀여운 새예요.
해마인가요?
근데 뭔지? 오, 귀여워. 얘랑 똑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해서 다 뜯어봤어요.
이거 뜯으면서 크리스마스를 기다렸었잖아요.
네, 선물 받는 것 같았어요.
정말 오늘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오겠죠?
네, 기대돼요. 메리 크리스마스 하트. 여러분 사랑해요.